행정기관 업무에 대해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야. 이번 시간은 결혼비자 F 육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줄게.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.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? 결혼비자 F 육은 한국인과 혼인한 외국인이 대한민국에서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도록 하는 비자야. 한국인과 결혼해서 한국에 살고 싶은 분들, 한국인 배우자를 초청하고 싶은 분들에게 필요하지. 취업, 사업, 학업 등 다양한 활동에 제한이 거의 없고 장기적으로 한국에 머물 수 있어. 최초 삼 년 체류 기간이 부여되고 이후 연장이 가능해. 결혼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결혼하는 양국 모두의 혼인신고는 기본이고, 한국인 배우자는 소득 기준, 주거지, 범죄 경력무 건강진단서 등 기본 요건을 갖추어야 하고, 외국인 배우자는 한국어 능력, 범죄 경력, 건강진단서, 혼인 배경진술서 등 기본 요건을 갖추어야 해. 외국인 배우자의 출신 나라별로 요구되는 서류들이 상이할 수 있으니 사전에 확인은 필수야. 주요 신청 절차는 혼인신고 서류 준비, 비자 신청, 심사 인터뷰, 비자 발급으로 진행이 돼. 신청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은 경제적 요건 미달 시 비자 발급이 거절될 수 있고, 위장 결혼, 서류 위조 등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점검하고 있어. 결혼 비자로 이 년 이상 체류하면 영주권 신청 자격이 생기니까 미리미리 잘 준비하길 바래. 자세한 정보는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천삼백사십오 또는 하이코리아에서 확인 가능해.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줄게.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. 고마워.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. 다음 시간에 만나.